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또 비었네요.
어우, 좌중간, 아, 또 한 번 적중.
아우.
아, 계속해서 공격 이어갑니다.
아우. 빨리 걸리면 절대적으로 불리합니다.
맞습니다.
네.
골 밑에서 가볍게 올려놓고 있습니다.
네. 실 점에도 지금처럼, 지금도 사실 명지대 실수였거든요. 네, 이 점 라인을 저렇게 내버려두면 곤란하죠.
예예. 네.
네.
명지대 공격이 좀처럼 먹혀 들어가지 않고 있는데 리바운드가 지금 서울 에스케이가 거의 다 잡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에스케이가 사실 신장으로 또 압도를 하고 있고, 네, 또 이제 경기를 뛰다 보면 참 또 이렇게 까맣게 잊어버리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아,
김준성이죠. 정확하네요.
아, 네네.
예. 에스케이가 과연 끝낼 수 있을지.
아,
아, 끝을 내네요.
네.
아, 김준성 안쪽으로 잘 넣어줬고 turnaround 점퍼 들어갑니다.
아, 네.
박상권.
자, 네.
그렇죠. 다시 장문호 외곽으로 오픈 찬스입니다.
네, 좋은 패스. 네.
정확합니다.
아, 엄청나게 빠릅니다.
빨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쓰리 엑스 쓰리를 보는 묘미죠. 네.
그렇죠. 장문호가 김준성에게, 김준성의 도전.
네. 맞습니다.
그렇죠. 장문호, 오호!
오.
좌중간 석점 정확하네요.
오, 네네.
이현석이 직접 뚫고 올라가는데요.
오, 파울이 안 물렸네요.
예, 파울 아니에요.
네.
김준성이 마무리합니다. 에스케이나이츠에는 한 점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이현석의 마무리. 경기 시작됐습니다. 아, 빠르게 돌파하면서 첫 득점 만들어내는 김준성.
아, 네.
김준성의 슛.
네.
박상권이 마무리합니다. 안 들어갔고.
아, 훌륭합니다. 네.
장문호. 에스케이 공격. 김준성.
아.
아, 김준성.
결국에 이제 볼 간수, 저런 실책은 최소화해야죠.
박상권. 아, 예.
어.
김준성, 이현석에게.
야.
이현석의 김준성 두 점. 어, 들어갔습니다.
오, 들어갑니다.
십육 대 십육. 아, 페이크 동작 너무 좋았네요.
야. 기가 막히네요.
예.
네.
한 점 차 노승준 쪽으로. 장문호를, 아, 득점되지 않았어요.
아!
시간이 이렇게 이렇게 끝났습니다.
야.
야, 이런 경기가 또 나오네요. 박상권 top에서 두 점 들어가네요.
오, 박상권이 터뜨립니다.
끌어냅니다.
네, 훌륭한 backdoor cut이죠.
예. 그리고 두 점 쏘는데요.
야.
정확합니다. 이현석. 김준성 직접 쏩니다. 어, 정확합니다.
어, 들어갔습니다.
김준성.
김준성이 던집니다.
야, 오.
돌아 나왔는데요. 아, 이현석도 이현석, 장문호 훅슛, 이현석 장문호 쪽으로 득점 성공!
야. 예. 야, 버저비터입니다.
십오 대 칠, 한솔레미콘이 뭐 절대적으로 지금 경기가 풀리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예.
직접 돌파하는 김준성, 스피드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와, 엄청난 퍼스트 스텝입니다.
예.
굳이 뭐 무리해서 지금 빠른 공격을 할 필요가 없는 에스케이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점수차도 좀 많이 나고 있고요. 박상권의 득점 했습니다.
예.
팔 초, 칠 초 남아 있습니다. 이동준, 정희원 쪽으로 경기 이렇게 종료가 되는군요.
예.
최종 스코어 십구 대 십일입니다. 서울 에스케이가 한솔레미콘을 상대로 승리를 가져가면서 이번